여러분, 애널리스트 리포트 딱 열었는데 이렇게 멋지게 쭉 올라가는 그래프 보면 어떠세요? 가슴이 막 뛰죠? 근데요, 바로 이게 개미 투자자들이 가장 쉽게 빠지는 함정입니다. 오늘은 이 예측 차트 하나를 제대로 해부해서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의미, 그리고 위험까지 싹 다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죠. 자, 오늘 우리가 분석해볼 자료, 바로 아모레퍼시픽 주가 예측 차트입니다. 보세요. 깔끔한 선 하나가 아주 장밋빛 미래를 약속하는 것 같잖아요. 와, 사면 무조건 오르겠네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들죠. 근데 정말 이 선 하나만 믿고 내 소중한 돈을 던져도 괜찮을까요? 오늘 이 질문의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죠. 오늘 우리가 해부해볼 차트의 주인공은 바로 K-뷰티의 상징 아모레퍼시픽입니다. 많은 분들에게 애증의 종목이죠. 그만큼 관심이 뜨겁다는 뜻일 텐데 한 애널리스트가 이 회사의 미래를 어떻게 그렸는지 그 차트를 통해 분석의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단계, 이 차트의 가장 기본적인 뼈대부터 한번 뜯어보죠. 도대체 뭘 언제까지 예측하고 있는 건지 기본부터 확실히 해야 합니다.
먼저 차트의 세로축, 여기 위로 쭉 올라가는 숫자들 보이시죠? 이건 당연히 주식의 가격, 즉 주가를 원화로 나타낸 겁니다. 숫자가 높을수록 비싸다는 건 다들 아시죠?
그리고 여기 이 리포트에서 딱 찍어서 제시하는 두 개의 핵심 목표 가격이 보입니다. 일단 1차 목표는 25만 원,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30만 원까지 간다고 보고 있네요.
이제 아래쪽, 가로축을 한번 볼까요? 이건 시간을 의미합니다. 2024년 1월에 시작해서 2026년 1월까지, 그러니까 총 2년에 걸친 예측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차트의 각 부분이 뭘 의미하는지 알았으니까 이걸 한번 쭉 연결해 보자고요. 이 애널리스트가 과연 어떤 성장 스토리를 그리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이 차트가 그리는 이야기는 아주 간단하고 명쾌합니다. 2024년에 시작해서 2년 뒤에는 30만 원을 달성한다는 아주 낙관적인 성장 스토리죠. 근데요, 이게 뭐랑 똑같냐면 초등학생이 저 이번 시험에 무조건 올백 맞을 거예요 라고 선언하는 거랑 같아요. 목표는 아주 훌륭하죠. 하지만 그 목표가 이뤄지려면 어때야 하죠? 네, 매일 숙제도 다 해야 하고 수업 시간에 졸지도 말아야 하고 시험날 배탈 나면 안 되고 선생님이 내는 문제도 쉬워야 하고 수많은 만약에가 다 맞아떨어져야 가능한 거잖아요. 이 목표가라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. 수많은 전제 조건이 모두 완벽하게 충족되어야만 가능한 시나리오일 뿐이에요.
바로 이겁니다. 예측은 그럴듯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는 것뿐이에요. 그게 세상의 모든 변수를 다 담아낸 완전한 진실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.
자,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이 예쁘게 그려진 차트 너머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날카로운 질문들은 과연 무엇일까요?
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실수를 합니다.
이 예쁘게 우상향하는 선 하나를 마치 확정된 미래인 것처럼 믿어버리는 거죠. 하지만 이건 약속이 아니에요. 수많은 만약들이 전부 다 맞아떨어져야 가능한 한 애널리스트의 희망사항에 가깝습니다. 차트 하나만 보고 투자 결정을 한다? 정답은 당연히 절대 아니오입니다.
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이 차트를 볼 때 우리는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한테 던져야 해요. 아니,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렇게 좋게 보는 거지? 혹시 중국 시장이 갑자기 예전처럼 확 살아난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가정이 깔린 거 아니야? 갑자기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거나 미중 갈등이 심해지면 어떡하지? 그런 리스크는 왜 하나도 없어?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이 리포트 쓴 사람 누구야? 과거에 다른 종목 예측한 건 얼마나 맞았대? 이런 질문들 없이 이 차트를 믿는 건 그냥 예쁜 그림에 돈을 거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자, 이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. 이 종목의 긍정론자, 이른바 찬티들은 이 차트를 보면서 거봐라, 회사가 혁신하고 시장이 회복돼 신호탄이다 라고 말할 겁니다. 반면에 부정론자, 안티들은 외부 변수는 싹 다 무시한 희망회모일 뿐이라고 비판하겠죠. 이처럼 모든 차트는요, 그냥 하나의 주장일 뿐입니다. 여러분은 이 숫자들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어떻게 찾아내시겠습니까? 결국 투자의 모든 책임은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는 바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. 이 영상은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린 것이고 차트에 대한 이야기는 제 블로그에서 계속 이어지니 방문해 주시면 같이 공부해보아요.